네, 안녕하세요. OK건설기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장비는 <clears throat> 피니셔 MQ 미국제고요. 멀티킵이라고 하고요. 36인치 혼다 5.5 마력이 적용된 원판형 휘니셔입니다. 미장용으로 쓸 수 있고요. 지금 여기 원판이 끼워져 있죠. 이 원판의 효과는 초벌에서 이 평탄도를 잡는데 효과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원판을 쓰시게 되면 초벌에서 거의 마감 전까지 원판을 써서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을 줄일 수 있는 효과도 있습니다. 리프트가 달려 있고요. 이렇게 크레인이 달려있는 차면 이게 상하차가 원활하고요. 핸들은 키높이입니다. 자기 키에 맞게 조절할 수 있는 키높이 핸들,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. 자기 키에 맞게. 날 조정 핸들, 그 다음에 이 RPM 레바는 쇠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성능이 좋은, 잘 고장이 안 나는 레바입니다. 이 안전 스위치가 이쪽에 달려있기 때문에 핸들을 혹시 놓치게 되면 이게 바로 시동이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. 온오프 스위치 기능을 겸하기 때문에 시동을 바로 이쪽에서 끌 수가 있고 켤 수가 있습니다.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.